자, 백육십구 쪽. 자, 이거 보세요. x, t, x, t죠. x에 대해서 적분하니까 이 t는 그렇지, 상수 취급입니다. 이니까 삼분의 일 x 세제곱 빼기 일이니까 이분의 t x제곱 플러스 t제곱 x 붙고 더하기 c. 자, 얘를 미분하면 얘가 나온다. 자, 야 적분하고 야 적분해서 계산해도 되고 아니면 한 방에 해도 되죠. 삼 엑스 제곱 이 엑스 마이너스 오하고 사니까 마이너스 일 이렇게 해서 적분하셔도 되고 뭐 편한 대로 하시고 <clears throat> 나누기 적분 안 된다 그랬습니다. 이 안에 곱하기 나누기 안 됩니다. 자, 그러면 분자가 그렇지, 이렇게 인수분해 되는 게 보여야 되죠. 그럼 여기 약분, 그럼 야를 적분하면 된다, 그죠? 자, 나누기 안 됩니다. 그런데 보니까 어떻게 x 빼기 삼, x 빼기 삼 같잖아, 그지? 그러면 분모 같고요. 분자가 요 구가 있습니다. 그럼 요 구가 되겠지? 그럼 x제곱 빼기 구, x에 대해서 적분하라. 그러면 약분되고 x 플러스 삼. 적분은 직접 하시고, 여기에서도 보면 다 그렇게 하면 되는데 야가 좀 거시기 하나? 야 인수분해 하는 게 문제가? <clears throat> 그렇지. 완전 제곱으로 바꿔야 되겠죠. 그러니까 없는 <clears throat> y제곱을 한번 더 해줬으니까 빼주면 같다, 그죠? 그러면 얘는 y제곱 플러스 일의 제곱 빼기 제곱. 그러면 제곱 빼기 제곱 합차 y제곱 플러스 일 한 번은 더하고 한 번은 빼고 약분돼서 없어지네, 그지? 음. 그렇게 계산하시면 되고요. 자, 야 부정적분 못한다 그랬습니다. 곱하기예요, 곱하기. 여기도 마찬가지. 곱하기 안됩니다. 그럼 어떻게? 에프엑스는 그렇지. 얘를 전개해야 되겠죠. x 세제곱 빼기 일입니다. 야는 아우 좀 귀찮다, 그자? 얘부터 전개 구 엑스 제곱 빼기 육 엑스 더하기 일. 여기 x 붙잖아요. 그러면 구 엑스 세제곱 육 엑스 제곱 플러스 x. 이번엔 어떻게? 아, 계산하고 난 다음에 하는 게 낫겠죠. 마이너스 팔 엑스 세제곱 플러스 육 엑스 제곱 이건 뭐 큰 도움이 안 되네. 야를 적분. 그럼 적분 상수가 영이니까, 그죠? 아, 영, 영. 야, 적분 사분의 팔 마이너스 이엑스 네제곱 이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어, 이분의 일 엑스제곱 빼기 x 더하기 c 더하기 c인데 에프영이 영이니까 c는 영이겠지, 그지? 그래서 여기에다가 일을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된다. 하, 마찬가지 적분 안 됩니다. 적분 안 되죠. 그럼 어떻게? 분모가 다르나? 그럼 통분할까? 에이, 어차피 나누기 안 되니까. 그렇지. 분자 보이죠? x 빼기 일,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일. 이렇게 약분이 되는 게 보입니다. 분자 x 더하기 일, x제곱 빼기 x 더하기 일. 약분되고, 그죠? 그래서 계산하시면 되죠. 응? 뭐 마찬가지. 도함수가 이거 이러다. 그러면 에프엑스를 구할 수 있잖아. 야를 부정적분하면 되니까 더하기 일, 삼, x 세제곱 빼기 이엑스 제곱 더하기 일 분모 더하기 c. 일의 함수값이 이니까 일 대입하면 일 빼기 이 더하기 c가 이다. 그럼 c는 삼이다. 그죠? 그럼 에프엑스 구할 수가 있죠. 뭐 쉽네. 야의 부정적분을 large 에프엑스라고 하자. 그럼 large 에프엑스가 성립하고 영이 일일 때 small fx, 즉 large 에프엑스를 미분했는 게 small 에프엑스니까 그러면 양변을 동시에 뭐 해도 된다 그랬지? 그렇지. 미분해도 된다 그랬죠. 야는 곱의 미분법입니다. x 곱하기 에프엑스니까 앞에 거 미분하고 뒤에 거 곱하고 이렇게 됐죠. 근데 야가 에프엑스잖아. 미분했는 게. 그럼 여기 없어지겠죠. 그럼 에프프라임 엑스는 자, 야를 이항하면서 x로 나눕시다. 그럼 육 엑스 빼기 이가 됩니다. 그러면 에프엑스는 야를 적분하면 되죠. 이분의 육, 삼 엑스 제곱 빼기 이 엑스 c. 자, 영의 함수값이 일이라고 주어져 있으니까 영, 영 들어가면 일이다. 자, 밑에 거 다 그대로 풀 수 있고요.
모든 실수에 대해서 연속이더라. 도함수가 이렇게 된다. 이걸 때 야, 모든 실수에 대해서 연속이니까, 그죠? 에프엑스가 모든 실수의 연속입니다. 에프프라임입니다. 그럼 에프엑스를 알 수 있겠지? 어떻게? 적분. 그럼 야는 이엑스 제곱 더하기 c, 얘는 x 세제곱 더하기 씨원 이렇게 될 거 아니야. 됐나요? 근데 에프엑스가 모든 실수에 대해서 연속이기 때문에 연속 기억나죠? 함수값 극한값이 같다. 자, 이 자체로 다항함수니까 이 범위에서 이 범위에서 얘들은 연속입니다. 그럼 일에서만 연속이면 되지. 즉 일에서 함수값이 같아야 된다. 일 더하면 이 더하기 씨고요. 일 더하면 일 더하기 씨원. 식이 하나 더 있어야 되네. 그죠? 어. 자, 또 어, 에프이가 오라고 그랬잖아. 그죠? 어, 이의 함수값이 오라. 그럼 이 어디였고 이어 놓으면 되죠. 에프이 사, 이, 팔 더하기 씨가 오다. 그럼 얘는 마이너스 삼이다. 그죠? 얘가 마이너스 삼. 그럼 얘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네. 그죠? 다 됐지? 그럼 얘가 마이너스 이. 자, 마이너스 이의 함수값을 구하라 그러니까 여기에 대입하면 되겠죠. 왜? x의 범위가 일보다 작으니까 마이너스 이는 별거 없죠? 영 콤마 일을 지나는 곡선의 임의의 점에서 접선의 기울기. 그게 뭐 바로 뭔 말이고, 임의의 점에서 접선의 기울기는 에프프라임엑스가 육엑스 제곱 빼기 십엑스다. 오케이? 예. 그럼 미분하면 지금 계속 같은 문제다. 그죠? 이래 되겠죠. 근데 영 콤마 이를 지나잖아요. 에프엑스가 영, 영 더하면 씨가 이다 이 말인 거죠. 이거 뭐 같은 문제지? 자, 백칠십삼 번 <clears throat> 백칠십삼 쪽 에프엑스가 이겁니다. 야를 구하라. 야를 어디서 많이 봤죠? 미분할 때 많이 봤죠? 그럼 여기서 에프엑스는 적분하시오. x세제곱 빼기 일 디엑스 이래 된다. 그죠? 그럼 얘는 뭐죠?
야를 적분하면 사분의 일 x 네제곱. 귀찮은데? 아, 요거 보니까 f prime x가 필요하니까 f prime x는 뭐고? 양변을, 양변을 뭐 해도 된다 그랬어요? 그렇죠. 미분해도 된다 그랬지. 그러면 얘가 그대로 나올 거고 f prime x는 요거죠. 요거 요거. 그럼 얘는 그치? limit 에이치 영 h분의 에프 이 더하기 h 빼기 에프 이 있어야 된다. 그자? 마이너스 주고 에프 이 마이너스 h 빼기 에프 이 해주면 마이너스 플러스 요거 없어지니까 식의 변화는 없다. 그럼 요 부분은 f prime이죠. 미분계수의 정의 반드시 기억해야 된다 그랬습니다. 근데 여기서 보면 여기 마이너스 h잖아. 그럼 어떻게 해요? 마이너스 보충해줘야 되지. 그리고 마이너스를 곱해줘야 되죠. 그죠? 그럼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될 테고, 플러스 되고 요 부분이 f prime입니다. 그럼 얘는 결국 이 에프 prime인 거죠. f prime 일이 두 개니까 두 개. 그럼 팔 빼기 일, 칠이 십사. 자, 이게 잘 기억 안 나는 사람은 미분계수 앞부분을 다시 공부하고 와야 돼요. 이럴 때 야를 구하라. 보이죠? 미분계수의 정의. 이렇게 해주면 없어지니까 식이 같지? 자, 그럼 요 부분이 뭐가 되나? 그렇죠. 이 f prime x 되나요? 저 h인데 요 이 에이치잖아요. 같아야 된다 그랬잖아. 그럼 이 해주고 곱하기 이 하면 되잖아. 그지? 그럼 요 부분이 f prime x가 되고 이니까 다음 빼기. 자, 여기도 h가 있는 거죠. 분모가 h였습니다. 그럼 요 마이너스 일이잖아요. 그럼 요 마이너스 붙여줘야 되죠. 그리고 곱하기 마이너스 일 하면 요 부분이 f prime x가 되죠. f prime x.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가 되고 f prime x. 그럼 f prime x가 세 개입니다. 그럼 여기 얼마라고 돼 있어요? 십이 엑스 빼기 삼이고, 그러면 f prime x는 삼으로 나누면 요래 되고요. 에프엑스를 구하라는 게 문제니까 일 다, 이분의 사 이 엑스 제곱 빼기 x 더하기 c, 적분상수 c는 어떻게 한다? 일의 함수값이 이다. 그럼 이 빼기 일 더하기 c가 이다. 그럼 c는 일이다. 됩니까?
미분계수의 정의를 머릿속에 확실히 안 있으면 좀 힘들죠. 마찬가지 에프엑스 일에 있는데 야를 구하라. 야 고치는 것만 한번 해보면 <clears throat> 기억이 안 나는 사람들을 위해서 엑스 일 되고, 그지? 에프엑스 빼기 에프 일이야. 그럼 어떻게? 여기 x 빼기 일 있어야 되지. 엑스 일, 엑스 일, 엑스 일 미분계수 정의. 그럼 x 플러스 일분의 일 있으면 됩니다. 그럼 요 부분이 f prime 일이고요. 자, 일 대입하면 이분의 일 이래 되겠지, 그지? 그래서 에프엑스가 요 적분했는 거니까 양변을 동시에 미분하면 안에 게 그대로 이렇게 나오겠죠. 그럼 일 넣으면 육이고 이 나누면 삼이겠네, 그지? 다음 에프엑스의 도함수가 에프프라임엑스가 요거다. 극대값이 구라 그랬습니다. 미분했는 게 이 차 최고차항 양수. 그러면 삼 차 함수니까 에프엑스는 주구장창 증가하거나 이렇게 돼야 되겠죠. 그죠? 근데 미분했는 게 영 인수분해가 그렇죠. 금방 되네요. 그러면 이 점이 마이너스 삼이고 이 점이 일이다. 근데 극대값이 구라 그랬잖아. 얘가 구란 얘기지. 자, 그러면 적분하면 에프엑스를 알 수 있으니까 삼분의 일 엑스세제곱 x제곱 빼기 삼 엑스 더하기 c. 여기에 마이너스 삼의 함수값이 극대값 이십칠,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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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이래야 된다. 그죠? 아, 마이너스 삼 이렇게 마이너스다. 그죠? 그럼 없어지고 얘가 구다 그랬잖아요. 극대값이. 그럼 c는 영이죠? c는 영. 극소값을 구하라. 일을 대입하면 되겠지? 일. 됐나요? 자, 계산은 직접 하시고 밑에 같은 문제입니다. 같은 문제. 그래프 개형을 먼저 생각을 하시고 풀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자, 백칠십오 쪽이 어렵습니다. 백칠십오 쪽 어려워요. 백칠십오 쪽은 전체 별표 치고요. 그리고 좀 외워야 됩니다. 문제 유형 기억을 해야 되는데 다항함수가 임의의 실수에 대해서 얘를 만족하고 영의 미분계수가 일일 때 이를 구하라. 자, 그러면 반드시 이런 문제에서는 이런 이상한 식이 보입니다.
여기도 에프엑스 더하기 y가 삐리리, 여기도 삐리리. 자, 이런 식이 보여요. 그러면서 요 미분계수, 뭐의 미분계수 값이 나오고 뭐를 구하라. 이런 문제 나오면, 이런 문제 나오면 외우세요. 첫 번째 단계는 뭐냐면 x, y에 영을 대입합니다. 외워요. 두 번째 단계는 미분계수의 정의를 이용합니다. 미분계수의 정의를 이용한다. 의 정의. 꼭 기억합니다. 첫 번째, 엑스 영, 와이 영을 대입하면 왜? 임의의 실수, 어떤 실수에 대해서도 만족하니까 영, 영 대입하면 에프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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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인 거죠. 야는 영 될 테고 빼기. 그러면 여기 없어진다, 그죠? 그럼 결국 영의 함수값이 이다라는 식 하나를 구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미분계수의 정의를 이용해라. limit 에이치 영 요래 되죠, 그죠? 그리고 자, x 플러스 h, 요 x고 y가 h라고 생각을 하면 요렇게 쓸 수 있죠. 왜? 임의의 실수에 대해서 만족하니까. 그 다음 마이너스 에프엑스가 있어야 되고. 자, 미분계수 정의를 이용하라 그랬습니다. 에프엑스 없어지겠죠. 그럼 요 에프에이치 보이고요. 그리고 좀 띄워. 그러고 얘들은, 그죠? 얘들은 뒤에 음, 더하기 엑스에이치 이렇게 써주고요. 자, 그러고 난 다음에 차분히 보는데 마이너스 일을 쌤이 왜 안 쓰냐면, 잘 봐리. 자, 마이너스 이인데 이가 뭐죠? 에프 영이지. 왜 에프 영의 함수값이 이니까 요 이를 뭐라고 쓸 수 있냐면 요래 쓸 수 있겠죠. 왜 이가 에프 영과 같으니까 이 대신에 에프 영 썼습니다. 자, 그러면 그러고 난 다음에 요 식을 어떻게 나눌 수 있냐면, 그리고 이 부분은 그죠? 요 엑스에이치, h, h 약분하면 x만 남겠지. 이렇게 이렇게 쓸 수가 있겠지. 예. 조금 어렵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나니까 야가 뭐니? 에이치 영, 에이치 영, 에이치 영, f prime 영인 거죠. Oh my god.
요 부분이 f 영이잖아요. f 영 더하기 x. 왜? 미분계수의 정의. 그런데 문제가 보니까 f 영이 일이래요. 일. 그럼 얘는 x 플러스 일이 되네. 됐나? 아. 그러면 이제 뭘 한 거고 지금 다 같은 거죠. 지금 이 x 플러스 일이 뭐라? f x인 거지. 그러니까 f x가 x 플러스 일이니까 에프엑스는 자를 부정적분을 하면 요렇게 적분상수 c 붙죠. 자, 이의 함수값 f에 대한 이의 함수값을 알기 위해서는 c를 알아야 되는데 c는 영 알 수 있잖아. 또 영의 함수값이 이였어. 여기 영, 영, 영 대입하면 이였으니까 c가 이다 이 말이죠. 그래서 에프 이는 사니까 이고요. 이고요. 이고 그래서 얼마다? 육이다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꼭 기억해야 됩니다. 이런 문제 유형은 그냥 아예 문제 유형이 주어져 있는 거야. 자, 이게 좀 어려우니까 밑에 거를 풀어주겠습니다. <clears throat> 백칠십일 번 미분 가능한 함수가 임의의 실수에 대해서 만족시키고 삐리리일 때 삐리리 구하시오. 자, 첫 번째 뭐 엑스 영, 와이 영을 대입하라 그랬죠. 그러면 영, 영 되고요. 에프 영, 에프 영. 자, 근데 여기 영 대입해봤자 다 영 되고, 그지? 그럼 영 더하기 영은 영이니까 얘가 없어질 거 아니야. 그럼 결국 영의 f에 대한 함수값은 영이다 이 말인 거지. 이 없어지고 남으면 영 되잖아. 자, 두 번째 미분계수의 정의를 이용하라 그랬습니다. 자, x 더하기 h는 요 엑스에이치라고 생각하면 되니까 요렇게 쓸 수가 있겠죠. 그리고 마이너스 에프엑스 써주시고 요거 빼먹으면 안 된대. 없어지고 에프에이치만 남기고, 자, 요 h분의 요 부분은 그죠? 이렇게 약분할 수 있겠죠. 그럼 따로 따로 꺼내 써줄까요? 음.
그러면 에이치에이치 약분되면 x만 남죠. 전개하면 x제곱 에이치엑스 요래 될 겁니다. 자, 요까지. 그럼 에이치 영이지. 자, 빼기 영 써주고 에프 영 이렇게 써줄 수 있으면 좋은 거지. 자, 우리는 몇 번 풀다 보면 풀이 과정을 압니다. 요렇게 써주면 수 있, 이렇게 써줄 수가 있다라면 야가 f prime 영이 되는 거잖아. 근데 여기에 분모에는 빼기 영 해봤자 상관없죠. 자, 분자에 에프 영 이게 문제거든. 에프 영이 영이라면 이렇게 써줘도 되는 거지. 왜 빼기 영 해봤자 식의 변화는 없잖아. 근데 에프 영이 뭐였어요? 영이었잖아요. 이렇게 써줘도 된다 이 말인 거지. 그렇지. 그럼 결국 얘는 f prime 영이 될 테고요. 자, 이어서 엑스 영 대입하면 되잖아. x제곱 이래 된다. 그죠? 음. 그럼 요게 뭐야? f prime x였잖아요. f prime x, f prime x. 근데 f prime 영이 육이다 라고 주놨네. 그러면 f prime x는 x제곱 플러스 육이고 에프엑스는 적분하면 삼분의 일 x세제곱 육 엑스 더하기 c가 되고요. 그러면 c의 값을 알아야 되는데 또 써먹는다. 그지? 또 써먹어요. 에프 영이 영이니까 c는 영이네. 그래서 에프엑스의 값을 구했다 이 말이지. 됐습니까? 차분하게 자기가 직접 풀어보셔야 됩니다. 백칠십이 번 미분 가능한 함수 임의 실수 만족하고 요거일 때 그러시오. 어, 당연히 첫 번째 엑스와이에다가 영을 대입합니다. 에프 영 더하기 영, 여기다 영, 영 대입하는 거죠. 그러면 에프 영, 와이도 영. 근데 엑스와이 곱해봤자 영이니까 영 더하기 영은 영 없어지지, 그지? 그럼 결국 에프 영, 영의 함수값이 영이다 라는 식 하나 생겼고, 그 다음 뭐 f prime x 미분계수의 정의를 써먹는다 그랬습니다. 자, 여기 x고 h란 얘기잖아. 요렇게가 되고, 그죠? 요 부분이 빼기 에프엑스, 요 빼기 에프엑스. 그럼 없어지고, 그죠? 그러면 limit 에이치 영 h분의 에프에이치 되고, 그죠?
자, 요 이엑스에이치는 뭐 할까? 그렇죠. 약분되어 버리면 이엑스로 떨어져 나오겠지. 그러면 식에 지금 현재까지는 변화가 없다. 그런데 우리가 뭐 하면 에이치 영, 에이치 영 빼기 에프 영이 있을 수 있으면 이렇게 쓸 수 있으면 좋다 그랬지. 왜? 이렇게 쓰는 순간 얘가 뭐가 된다? 에이치 영, 에이치 영, 에이치 영, 에프 영이 될 수 있으니까. 그죠? 자, 그런데 쓸 수 있다 없다? 있다죠. 있다. 왜? 에프 영의 함수값이 영이에요. 그럼 야가 영이라. 야가 영, 야가 영. 그 빼기 영 더하기 영 해봤자 상관없잖아. 그럼 빼기 영이라고 생각하면 되지. 그러면 얘는 이엑스 더하기 에프 영 이래 된다. 그죠? 자, 그러면 위에 거하고 다르게 이번에는 어떤 문제가 생겼다? 자, 야가 에프 프라임 엑스인데, 그죠? 에프 프라임 엑스죠. 에프 프라임 엑스인데, 그리고 적분을 해야 되는데 야를 알아야 되는데 에프 영의 함수값을 모르네. 영의 미분계수 모르네. 주어져 있는 것은 에프 일이 삼이다. 이게 주어져 있잖아. 어? 어, 쫄지 마세요. 쫄지 말고 야를 c라고 한번 해보자. 그러면 아니다, 뭐 c라고 할 필요도 없겠지. 그대로 한번 할까? 왜? 일 대입해. 일 대입해. 에프 일. 그럼 일 대입하면 이, 에프 영. 야가 얼마란 얘기예요? 얘가 삼이란 얘기잖아. 그지? 그럼 에프 영이 일이다 라는 말 아이가? 음. 아까는 에프 영을 바로 줘갖고 여기 영이다 이렇게 됐지만 요 위에 두 문제에서는 이번에는 에프 일이 삼이다. 어, 없네요. 쫄지마. 일 대입하면 되죠. 그럼 야가 일이니까 그러면 에프 엑스가 뭐다? 이엑스 플러스 일이 되죠. 그럼 에프엑스는 부정적분하면 엑스제곱 x 더하기 c가 되고요. 이때 야의 마이너스 이 함수값을 구하라 했는데 그 마이너스 이 함수값은 그렇지, 에프 영이 영이다. 또 이 식을 써먹으면 되니까 영, 영, 영 들어가면 영 돼야 되잖아. 그죠? 그럼 c도 영이다. 이 말인 거죠? 여기에 마이너스 이를 넣으면 사 빼기 이, 이다. 됩니까? 자, 그렇게 예, 풀어보시면 돼요.